아유, 까불지 말고. 아, 몇 개만 더 담을까? 8불 49.
몇 개 들어있는데?
12불이야. 와, 씨. 아, 오케이. Wow. 오케이. 마일로, 마일로 sit. 괜찮아 보인다, 비주얼은, 그치? 오빠! 오늘 우리 진짜 바빠. 오늘 마켓 다 돌아야 되고 마일로 학교 보내고 돌아야 되니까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가보자. 뭐 곤드레 밥이래. 응? 네가 학교를 가야 엄마가 일을 볼 수가 있다. 알았지? 응. 오늘 이거 엄마는 이거를 너가 먹는 거는 아니야. 너가 먹는 거 아니고 놓으세요, 아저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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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쌀을 200g을 씻어서 밥솥에 넣는다. 200g이 어느 정도냐? 우리는 2배로 할 거니까 400g. 엄마가 지금 되게 바빠. 어? 오늘 할 일이 너무 많아. 마일로 너 학교 갈 준비도 해야 되고 지금 니네가 여기서 이렇게 싸울 그런 게 아니야? 어? 어우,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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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 아유, 까불지 말고. 물 뿌리라고요? 이게 곤드레 감자밥이래요. 이렇게. 이게 좀 팻이 많은 그라운드 비프라서 더 맛있어요. 봅시다. 오, 와, 완전히 그 냄새가 나네. 자, 들기름을 쭉 고기 볶은 거를 올리고, 자, 화룡점정 계란 짠! 우리의 점심. 냄새가 벌써부터 맛있겠죠?
불고기 덮밥 같아.
그래? 자, 먹어봅시다. 여기가 저희 동네에서 그나마 제일 큰 한국마켓이에요. 근데 1시간 걸려서 와요. 오징어채 무침이 8불 70? 아, 비빔밥 재료가 8불 99. 아, 너무 비싼 거 아니야? 갑자기 없어져서 보니까 술 섹션으로 오셨구만. 어, 여기 막 소주 있는데?
가짜 소스.
가짜 소주? 아, 참에서 이런 거 아니죠?
포천.
포천 막 이거 하나 사볼까? 그거 하나랑 안전하게 얘 하나 사자. 이거 생막걸리. 이거 맛있어. 난 카스가 제일 맛있더라. 이거 귤 진짜 맛있어. 그 코스트코에서 산 거보다 이게 훨씬 맛있더라고.
아, 몇 개만 더 담을까? 이거는 두세 개 먹는 건 일도 아니야. 찌개용 299. 콩나물 3불 29. 호박 1불 28. 버섯 1불 99전. 야, 빨리 여름이 돼서 깻잎을 심어야 돼. 이게 399야. 중국 부추 하나, 무 하나, 파운드당 1불 49. 다 야채만 담는다 우리. <laughs> 세상에 물가가. 오징어나 하나 사자. 11불 71? 해물 모듬. 이거 해물라면 해 먹을 때 499. 근데 우리 나중에 요런 데다가 막걸리 넣어갖고 먹자. 이게 12불이야. 와, 씨. 지금 세일하니까 한번 사보자. 이게 얼마야? 25불 38전? 코스트코에서 한 40불 넘었던 것 같은데? 괜히 뒤에 있는 걸로 사고 싶어. <laughs> 파채 499. 이걸로 찌개 끓여버릴까? 어, 조금 남았어. 그래? 찌개용 2불 59. 육전 할 거. 우삼겹이 필요해. 11불 85. 대패 삼겹살 14불 84. 바삭 튀김가루 3불 49. 굴소스가 3불 99전. 이게 얼마였어?
8불.
8불? 와, 이게 8불인데 지금 깻잎이 4불인 거야? 우리 알새우칩 어때? 알새우칩. No? 오감자. 이렇게 살 안 찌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이유가 있어. 오징어 땅콩. 오징어 땅콩. 까까 하나도 안 사? 집에 까까 없는데. 그 짬뽕 라면 있잖아. 그 셰프 얼굴 있었던 거. 나 포장 보면 아는데. 야? 아, 아닌데. 얘 아닌데. 그 사람 얼굴 그려 있는데. 아닌가? 이건 팔도.
계약이 끝났나 보지.
<laughs> 계약이 끝났어? <laughs> 이게 오빠 8불 49전인데? <laughs> 그놈의 깻잎. 와, 깻잎 4불은 진짜 말도 안 돼. 8불 49.
몇 개 들어있는데? 4개?
하나, 둘, 4개. 가격을 한번 보자. 이게 얼마인지. 가격이 안 써있어. 6불 99전. 오, 홍합, 홍합. 야, 홍합탕을 한 번도 안 끓여봤는데. 5불 99. 안녕하세요. 와, 오빠 오늘 진짜 필요한 것만 샀는데 158불.
얼마 나왔나?
마일로가 분리불안증이 좀 있어서 마켓을 보거나 집을 좀 오래 비워야 하는 일이 생기면 마일로 학교 가는 날 왕창 다 몰아서 하고 있어요. 나온 김에 코스트코까지 갑시다. 자, 코스트코에 왔습니다.
13불 99. 와규 이게 얼마야? 육스테이크 31불 65. 우리가 늘 사는 거. 이거는 사람도 먹고 개도 먹고 그래요. 그래. 10불 99? 트릭시랑 맥스는 관절에 좋은 비타민을 사줘야 돼요. 얘들 개밥에 넣을 거. 세일하면 또 사줘야 되는데. 오케이.
I do that same thing all the time.
I lost my husband. I don't know where he is. Yeah, he does. Oh, there we go. <laughs> Thank you. 어디 있었어 이거? 애들 거 오트밀 사야 돼. 일단 오트밀 사야 되고 개밥에 넣을 거 하나. 그렇지. 삶은 계란뿐이 안 팔아요 지금. 이거는 우리 개도 먹고 사람도 먹고. 지금 조류 독감 때문에 계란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우리 신랑 아침 먹을 때 이게 13불 99전.
Plus 2 days a week clean.
이거는 우리 개들 밥용 35불. Okay, I think we're done. 많이 나오겠다. 오늘은 거의 다 개 거예요. When are you getting more eggs?
Possibly tomorrow.
Oh, okay.
Yeah.
Wow.
Because of the bird flu.
Oh, is that?
So yeah. It's hit or miss.
Yeah. Oh my goodness.
We ran out this
이거 뭐 샀다고 315불이냐? 아. Hi. Oh. Thank you.
Oh,
뭐 인스턴트를 산 것도 아니고 정말 기본적인 거 샀잖아. 개 거랑. 식구 많은 집들은 어떻게? 2, 3,000불 나오겠다 식비가. 우리는 둘이랑 개만 했는데도 이렇게. 아니 마켓이 너무 머니까 한 번 나왔다면 4시간이야. 아, 시간이 조금 애매하니까 마일로를 아예 데리고 가자.
그래.
아이고, 마일로를 데려옵시다.
Hi there.
Hi.
Milo has been fantastic today.
Yeah. Really?
Yeah.
Awesome.
He was down in his kennel wonderful. He was like giving us loves. He was so excited to be here. I worked him on his obedience.
Oh.
Wonderful.
Oh, thank you.
He's great.
Hi. <laughs> How's you been?
Good. What about you?
Awesome.
He loves me. We know everybody. Everybody knows he loves me.
<laughs>
We all say I'm basically his second mom. But he gets a little testy when everybody else works him. So that's really what we've been working on, is having him be okay being handled by other handlers.
Oh, awesome.
Yeah, that's why Lexi's bringing him up today.
Nice.
It's good to see you, Kelly.
Good to see you. Thank you so much. Milo, Milo, sit. Nope. Nope. Sit.
Thank you for your patience.
Yeah.
I just want him to come down a little bit.
This is the hardest distraction ever.
And <laughs> hi. Is it normal? Because when he gets so excited, he's like biting.
Yeah.
Is it?
A lot of dogs do it.
Yeah.
They just don't know what to do with their energy, so it's like bite, nibble, jump, bark, put his energy elsewhere.
Oh. Oh, okay.
So I think whenever it comes to whenever you're at home and he gets overly excited, just immediately correcting that behavior, especially when it comes to biting.
Oh. Mm. Mm. Okay.
<laughs> Of course.
Thank you. I'll see you next week.
Yeah, see you next week. Bye, Milo.
See ya. Bye bye. Melissa? Yes. Let's go. 우와. 아빠 왔지? 혼자 타봐. 얘 아침에는 혼자 올라갔어. 얘 자꾸 내가 안아주니까. 마일로 up! 마일로 up! Yes. Let's go. 옳지. Oh yeah. Yeah. <laughs> 마일로 오늘 마일로 너무 잘했대. 얘 다른 handler들한테도 괜찮게끔 이제 여러 사람이 얘를 핸들을 하나 봐. 근데 오늘 너무 잘했다고 선생님들 3명이 나와서 다 칭찬했어. 마일로 잘했어?
오케이. 어쩐지 운전해야 되나?
마일로. 마일로. 오늘 선생님들이 너 너무 많이 칭찬했는데? 어?
마일로야, 오늘 뭐 배우고 왔니?
<laughs> 마일로 뭐 배우고 왔어?
응? 뭐 배웠어? 뭐 배웠어?
얘들아, 저쪽 가서 싸우자. 여기서 싸우면 되게 정신없다고. 엄마가 여기 kitchen도 좁은데 왜 다 여기 와서 싸우니 니네. 맥스야! 야, 이놈들아. 아, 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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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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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마일로. 뒤집어야 되는데
이거는 잠깐만, 전이야?
어떻게 해야 되지?
뭐야?
전이야.
이게 무슨 전인데?
육전. 나는 그냥 반 잘라서 슉. 그렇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마늘 좀만 더 넣자. 마늘. 이제 파무침을 요 위에다가 마일로.
Hello.
<laughs> 이거 너 거 아니야. 엄마 거. 미안. 안 줘도 소용없지요. <laughs> 이런 드레싱을 다 팔아요. 아마 제가 산 건 아니고 아는 후배가 보내줬는데 쇽쇽. 자, 육전 대령이요. 홍합탕도 ready가 됐고 저녁을 먹어봅시다. 파채랑 이렇게 섞어 먹어야 돼.
맛있다.
10점 만점에 몇 점 정도야?
10점.
오, 진짜? 오, 오이, 괜찮아 보인다 비주얼은, 그치? 요리하는 건 좋은데 누가 좀 다 치워줬으면 좋겠어. 요리한 다음에 오빠 이거 막 청소하는 거 있잖아. 아, 진짜 귀찮아. 알았어, 알았어. 좀만 기다려. 엄마가 지금 이제 밥을 다 먹었다고. 응? <laughs> 맥스 왜 그렇게 쳐다봐? <laughs> 맥스야, 어? 어, 배고파. 트릭시도 좀만 기다려, 오케이? 마일로, 좀만 기다려. 알았지? 참을성을 길러야 돼.